꼬아 반갑습니다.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바로 신세계에 새롭게 등장한 보스섬에서 얻을 수 있는 검 두 종류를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일단은 이렇게 신세계, 이 친구, 이 엘리트 해적을 통해서 신세계로 오시게 되시면 이쪽 바로 뒤쪽에 저기 보이는 저 피라미드, 피라미드 쪽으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빠르게 저 피라미드가 있는 섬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저는 맨 처음에 트레일러 영상을 봤을 때는 이 섬이 사막섬이 바뀐 모습이 아닐까 라고 추측을 했는데, 이렇게 삼천백 레벨부터 올 수 있는 고수섬, 일명 보스들이 많은 보스섬이 됐네요. 자, 이렇게 보스섬에 오시게 되면 저쪽 왼쪽으로 쭉 가줍니다. 왼쪽으로 쭉 가주면 이 친구한테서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이 퀘스트는 삼천백이십오 레벨부터 진행을 할 수 있는 퀘스트고요. 아누비스를 잡아달라는 부탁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고 이쪽에 보이는 아누비스, 아누비스 친구를 잡으면 일정 확률로 아누비스의 도끼라는 신규 검을 드랍을 합니다. 자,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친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멋진 아누비스의 도끼를 일정 확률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레벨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누비스의 도끼를 얻게 됐는데, 얻은 모습은 영상 프로그램이 오류가 나서 찍지를 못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얻었으니까 다음은 어드벤처 나이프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드벤처 나이프는 에이스가 쓰는 칼 같은데, 에이스의 열매인 이글이글 열매와 함께 쓰면은 시너지 효과가 발동해서 데미지가 더욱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앞쪽으로 쭉 오시면은 이렇게 포니테일을 한 엔피씨가 있어요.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삼천백칠십오 레벨부터 진행을 할 수 있는 퀘스트고요. 이렇게 수락을 해주고, 이 친구는 근접전에서 싸우게 되면은 굉장히 불리해요. 웬만하면은 도망치면서 잡아줘야 됩니다. 이 친구의 기술이 굉장히 히트수가 많고 강력하기 때문에 도망을 치면서 사냥을 해줘야 된다는 점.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일정 확률로 어드벤처 나이프가 뜨게 됩니다.
자, 일단은 아누비스의 도끼입니다. 아누비스의 도끼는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등 뒤로 아주 멋있게 도끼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칼집은 이런 식으로 그냥 등에 메고만 있습니다. 따로 칼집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도끼라 그런지. 자, 무장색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무장색 강화. 오, 따로 이렇게 무장색의 이펙트가 막 흐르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색깔만 바뀌게 됩니다. 자, 평타. 오, 평타 데미지는 사천사백일의 데미지가 들어가요. Z스킬. Z스킬은 이렇게 팔을 모았다가 뻥! 오, 생각보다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Z스킬 팔천이십오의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X스킬은 이런 식으로 땅바닥에 마법진을 그리면서 데미지를 주는데, 오, 데미지가 방금 전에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진! 와, 만 천육백이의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아주 강력한 데미지를 지닌 우리 아누비스의 도끼. 자, 그러면은 어드벤처 나이프. 어드벤처 나이프는 이런 식으로 들고 있으면은 칼을 뒤로 든 다음에 뛰어가는 모습. 오, 칼을 앞으로 들었다가 뒤로 들었다가 계속해서 모션이 바뀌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오, 멋있는데? 칼집은, 오, 칼집이 꽤 멋있습니다. 이런 아주 멋있는 칼집도 있고요. 여기서 무장색 강화를 하게 된다면, 오, 이펙트도 있어요. 색깔도 바뀌면서 이렇게 불꽃 이펙트가 생깁니다. 자, 평타. 오, 평타는 사천일의 데미지. 근데 평타 모션이 굉장히 멋있어요. 아주 암살자같이 스타일리시하게 공격을 때립니다. Z스킬 헌터 슬래시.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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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사백팔십이의 데미지로 계속해서 공격을 해요. 오, 사십육 히트. 사백팔십이의 데미지로 사십육 히트를 합니다. X스킬 번 슬래시. 자세를 잡고, 오, 원형으로 그어요. 그러면은 데미지가 상당히 방금 전에도 보셨다시피 많이 들어갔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팔천이의 데미지가 들어가고 천삼백삼십삼의 지속 데미지가 다섯 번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 이글이글 열매랑 쓰면은 얼마나 데미지가 올라갈지 궁금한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신규 검, 새로운 보스섬에서 얻을 수 있는 신규 검 두 종류를 리뷰를 해보았고요. 다음번에는 해왕류를 잡아서 일정 확률로 드롭이 되는 새로운 뉴 삼도류를 한번 얻고 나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